참 그 우리가 크리스천 기독교인들로 해서 그 믿음의 위대한 사건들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우리가 그 요약을 하면 제 그 첫 번째는 예수님 탄생입니다. Incarnation, 성육신이라고 아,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God with us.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길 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제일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탄생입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아, 십자가의 죽음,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죄의 대가, 죄의 벌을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다 지고 죽음을 당하신 것이 그 십자가의 죽음이죠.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부활입니다. 부활에서 보면 우리 사도신경에서 신앙 고백할 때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부활하신 그 사실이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의 죄를 그 사, 사셨다는 그 확인이 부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보혈을 받으시고 인간이 의인으로 된다는 것이 그 확증한 것이 부활이에요. 그래서 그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후에는 그 승천하신 것, 승천하신 것은 하늘로 올라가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죠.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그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후에 우리가 마지막 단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재림입니다. 승천하시면 반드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오늘 하나님 말씀 보면 승천하고 승천하신 후를 믿으면 우리는 그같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는 믿고 기다린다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부활의 의미는 그, 그 사망 권세를 정복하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면서 그 승천하신 하나님, 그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죄에서 그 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내려준 것이 그 부활입니다. 참 그, 그 후에는 승천은 부활을 확인해 주시고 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 받으, 그 반드시 천국으로 다시 올라가게 하시는 그것이 일어나야지 우리에게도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승천이에요. 아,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부활의 그 메시지를 아, 다른 분들에게, 제자들과 다른 분들에게 나타나셔서 그 초대교회 시작할 수 있는 그 기본을 주신 것이 그 부활 후에 승천하기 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승천의, 승천의 중요성이 무엇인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 승천의 중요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메시아라고 구세주의 그 신성, 영생을 우리의 그 인간들에게 그 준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데, 어느 때는 그 예수님이 죽으시면서 그 사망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신성되면서 우리의 육으로 또 죽으시면서 신성으로 부활하신 게 그 전체 다 부활하셨죠. 이 중에서 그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보면 그 죽으면 사망의 그 끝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무덤으로 들어가면 다 끝났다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것을 보여줄 때 우리에게 영생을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죽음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이긴 후에는 하늘로 올라가셨다. 이것이 예수님이 부활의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첫 열매가 부활하시고 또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도 영생을 준다는 것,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천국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 두 번째, 승천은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그 God's power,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마지막 말씀하시고 말씀 다 끝난 후에 그 자리에서 스스로 올라가셨다 그랬어요. 참 이것을 상상해 보면 너무너무 신기한 일이죠. 오늘날 우리는 이거를 별로 그 신기하다고 생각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아, 저는 어렸을 때 그 만화책을 좋아했어요. 어떤 만화책 좋아하냐면 슈퍼맨. 그 슈퍼맨이 날르는 것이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그래가지고 그 수건, 큰 수건을 뒤에다 저도 메고 뛰면 날르냐 하고 그러한 생각까지 했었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예. 근데 슈퍼맨이 날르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만화에서 그렇게 됐지만 또 영화로 나오니까 그 줄로 잡아서 했잖아요. 진짜로 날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권능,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땅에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대화를 다 나누고 가르친 게 마지막 말이 끝난 후에 올라가셨다 그랬어요. 승천하셨다 그랬어요. 이것이 빨리 휙 올라갔는지 천천히 올라갔는지 궁금해요. 하나님 말씀은 안 나옵니다. 천천히 그냥 딱 올라갔는지 그냥 휙 해가면서 슈퍼맨처럼 이렇게 날아가면서 뭐 이렇게 빙글빙글 했는지 궁금합니다. 안 나왔는데 무엇이 확실하냐 하면 승천하셨다, 올라가셨다 그랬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뭐 비행기를 하늘로 보낼 수 있다 그래가지고 뭐 jet propulsion 같은 거를 하면 올라갈 수 있다 그러지만 그때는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거 없이 예수님은 스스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올라가셨다 그랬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니라 그랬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올라가서 하나님의 우편이라 했어요. 우편은 권능의 장소입니다. 제일 높은 자리예요. Place of power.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옆에 오른편에 앉아 계셨다는 것은 preeminence, 제일 높은 최고의 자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하늘로 올라가서 앉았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제일 능력 있고 높은 자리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계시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승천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늘로 올라가셨, 왜 올라가셨는가 하면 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기 위하여서 올라가셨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나중에 깨달을 텐데 언제 이러한 일이 있을 거다. 내가 올라가면 그, 그 너희들에게 유익을 위하여서 성령을 보내러 천국에 올라가신다고 말씀을 미리 주셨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앞서가셔서 천국, 우리의 영원한 집을 준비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올라가서 너희들을 위하여서 천국에 올라가서 너희들이 거할 집을 내가 준비하고 나중에 다시 와서 너희들을 글로 인도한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천을 해야 된다랍니다. 구 절 말씀 본문을 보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 팔 절을 말하는 것이요. 팔 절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 다 하시고 승천하셨다는 것이에요. 중요한 말씀 여기서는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리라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것이 마지막 교훈입니다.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우리에게 준 사명, 제자들과 우리에게 준 사명이 증인이 되리라 하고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이 십 절 보면 그 경고가 나와요. 왜냐하면 그 어떻게 됐냐 하면 제자들과 사람들이 하늘만 쳐다보고 있고 있었어요. 그때 생각하면 참 이해 못하는 일이죠. 갑자기 여기서 얘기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보고 혹시 내려오나 궁금해서도 봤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올라가는 사람이 내려오겠지 하고 계속 언제 내려오나 하고 보고 기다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말을 했다 그랬어요. 흰 옷 입은 두 사람 성경에서는 천사예요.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이 제자들과 위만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어떠한 경고를 하냐면 그 십일 절 보면 책망까지 하는 것 같아요. 어찌하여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왜 이 말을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올라가기 전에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너희들은 전하라 그랬는데 이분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야, 내려오나 안 내려오나 내기하자. 어? 오 분 내려오나 십 분 내려오나 하고 위만 보고 있으니까 천사들이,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 전달하는 천사들이 와가지고 너희들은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한심하다 하는 것이에요. 왜 위만 보고 있느냐? 사명을 받았는데 참 이것을 볼 때 이 말은 우리에게도 깨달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었는데 가끔가다 우리가 하늘만 쳐다볼 때가 있어요. 언제 그랬냐? 작년 참 재미있는 일이었었어요. 작년 한 이맘때 아, 오월 이십일일 날 그 해롤 캠핑이라는 그 미국에서 어떠한 목사님이 예언을 했어요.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전 세계 빌보드 해가지고 사인을 사가지고 오월 이십일일 날 예수님 오실 날 준비하라 하면서 그것이 한, 한두 달 전부터 삼월 달부터 그 벽보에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오월 이십일일 날 무엇을 했습니까? 위에 보고 가만히 있었어요. 야, 혹시나 하고 누구 또 전화도 했을 거예요. 아, 잘 믿는 사람 전화했겠지요. 혹시 그분이 전화 받으면 안전하고 안 받으면 어, 어떻게 됐지? 이러한 생각도 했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러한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왜 천국을 바라보고 있느냐? 오월 이십일일 지나가지고 그 사람이, 그 목사는 시월 이십일일 날로 날짜를 정정했어요. 그래가지고 또 시월 이십일일 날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또 그 같은 사람들이, 우리 성도님 하나도 없었지만 같은 사람들이 또 천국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모든 거 다 팔고 은퇴 그 뭐 알에스피 다 캐시하고 또 그냥 뭐 집도 팔고 옷도 하얀 옷 입고 앉아서 천국 보고 갑니다 하고 이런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 대신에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그 사명을 주었는데 너희들은 왜 위만 보고 있느냐? 그 대신 여기 보면 십일 절에 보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셔요. 십일 절, 승천하신 것처럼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중요한 말씀이에요. 잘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 날짜는 정확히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무엇을 우리는 여기서 정확히 가르쳐 주냐 하면 그렇게 올라간 것처럼 그 위에서 오신다는 것이에요.
위에서 오신다. 참 그 오늘날 그 우리는 믿음의 다섯 가지 위대한 사건 중에 마지막 하나만 이루어지길 기다리고 있어요. 첫 네 번째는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첫 네 번째가 다 이루어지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계획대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으로 이루어져 나가고 있으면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재림만 남았으면 재림이 온다는 것이에요. 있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볼 때 참 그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냐, 다시 오실 것은 우리는 알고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떠한 문제를 가지냐면 무관심 잠자고 있을 때가 많이 있어요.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아예 하늘 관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것도 아니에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보면 자세히 나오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신다 그랬어요. 이것은 모든 세계 사람들이 목격할 수 있는 일이에요. Watchable event. 생방송으로 티비에 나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날이 되면 우리가 그것을 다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참 그 오늘날 거짓 예수들이 좀 나타난 분도 있어요. 참 그 이상한 게 거짓 예수들이 나는 제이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나다 하는 사람이 우리 세계에서 어느 나라가 제일 많은지 아세요? 네, 대한민국이에요. 참 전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에서 두 명이나 나왔어요. 해가지고 문선명이라는 분 잘 아십니다. 그 문이라고 해서 컬트라고 사이비종교라고 다 아는데 그분이 나는 제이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한 나다 하고 이 땅에 나왔어요. 이 땅에 있으면 벌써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아, 뭐가 잘못된다는 것을 깨달아요. 왜냐하면 위에서 안 왔어요. 이 땅에서 왔어요. 특별히 대한민국 땅에서 나왔어요. 그렇게 됐으면 무엇이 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야 되는 것이에요. 반드시 위에서 오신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어떠한 분이 또 나왔냐면 문선명 제자 중에서 하나가 나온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또 그 정명석이라는 분이 내가 재림한 예수라고 또 한국에서 또 나왔어요. 그럼 참 우리 한국 사람 똑똑한 사람이에요. 맞죠? 저기서 하나 나오고 그 후에 이쪽에서 또 하나 나오면 뭐가 common sense가 나와가지고 어, 이 두 분들 이상하다. 아니면 절대로 하나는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 두 사람 계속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이것을 보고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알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약속의 말씀 위에서 온다는 것 절대로 잊지 말고 거짓 예수가 나올 때 나오는 것을 보고 속지 않는 성도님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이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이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Living in anticipation of Jesus' second coming. 참 초대교회의 그 믿음을 보면 초대교회에서는 서로 인사할 때 마라나타 하고 인사했다랍니다. 마라나타는 그 Aramaic 말로 해서 주여 곧 오시옵소서 하는 그 인사를 했대요. 서로 인사할 때 주여 곧 오시옵소서, 주여 곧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하도 그 예수님 오실 그 재림의 인식이 아예 박혀 있어 가지고 인사까지 이렇게 서로 했다 그럽니다. 이러한 열정을 가졌는데 오늘날 보면 이것이 식어졌어요. 오늘 물어보겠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조사했는데 어떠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재림할 예수님을 믿느냐? 육십오 세 이상 된 사람들입니다. 그분들은 이제 살 거 다 살고 힘들었으니까 아예 주여 빨리 오시옵소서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사십 대 미만 분들, 아직 결혼 안 한 분들, 아니면 이제 결혼하고 가족 시작하려고 사업 시작하고 이제 일하면서 진급하려는 분들에게는 지금 오지, 오지 않아야 됩니다. 아직도 준비 안 됐습니다. 그렇다 합니다. 그래서 참 우리도 보면 젊은 분들에게 물어보면 아, 그거 올 거 아직도, 아, 아직도 뭐 저는 결혼도 안 했습니다. 그러한 말이 나와요. 아직 때가 아닙니다. 나이별로는 상관이 없어요. 성경 말씀 보면 나이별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느 날, 어느 나이가 되면 믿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는 준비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준비된 믿음. 오늘날 참 잠들어 자는, 잠든 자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승천하신 예수님 보신 것이 이천 년이 넘었다고 잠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참 그 제가 하나 이 말씀을 나누는데, 아, 경고라 그러냐, warning, caution. 제가 날짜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아, 세계 선교사들에게 물어보면 그 예수님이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한 말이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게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세계 선교사들이 모이면서 보면 회의를 합니다. 어느 나라를 언제 복음했냐, 어느 나라에 가지고서 다 만나가지고 보면 지도를 펴서 어디 어디까지 들어가고 아직 남은 지역이 어디 있냐 하고 그분들이 그러면 계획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이제 이 나라는 이제 들어가고 언제 여기 가고 이렇게 해서 다 모든 선교사들이 모여서 이것을 날짜를 준비하는 것보다 계획을 한다 그랬어요. 언제 이 온 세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까 하면서 회의를 했는데 이분들의 결론이 한 팔 년 후에 전 세계에 다 들어갈 수 있다. 제가 경고해 줬죠. 임 목사가 이천이십 년도 예수님 온다고 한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러나 이러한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깨어 있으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언제 올 것을 모르지만 이러한 징조가 예수님께서 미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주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아, 깨어 있어야 된다. 내가 나이가 들은 게 아니라 이천이십 년도 가까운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 잠잘 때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면서 준비하고 살아야 돼요. 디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보면 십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복스러운 소망이라 그랬어요. Blessed hope, 복스러운 소망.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 기다리고 기대하고 준비된 믿음을 가졌는데 그때 되면 우리에는 복스러운 소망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모르고 준비 안 된 사람은 그날이 두려운 날이 돼요. 두려움으로 무서운 날이지만 우리에게는 복스러운 소망의 날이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십이 절 말씀 보면, 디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치 않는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서 살고, 경건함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이 마지막 시대에 보면 경건함이 없어지고 있어요. 요새 신문에 보면 참 그 법, 법원에서 그 경찰들이 거짓말 한다는 그 말이 나와요. 증거를 줄 때 거짓말 주고, 아, 그 범인들도 물론 거짓말하지만 경찰들이, 경관들이 그 증거를 줄 때 그 선언, 서약을 합니다. 절대로 거짓말 안 하고 뭐 진실을 말한다는데 다 거짓말 한다는 것이 그 비디오로 찍은 것이 증거되면서 그 신문 기자에 나와요. 이러한 것이 그 제가 일할 때도 있었어요, 실은. 근데 뭐 들키지 않았지만, 근데 요새는 들켜서 그러는데, 이러한 것이 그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참 창피한 일이에요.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경건한 잘못된 것을 계속 세상적으로 따라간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는 깨어있으라는 경고예요. 이것을 볼 때 우리는 아, 이렇게 세상이 악해지고 있구나. 우리가 법원에서 그 진실을 밝히고 그 진, 진실 말을 한다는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것이, 하나님께 서약도 하고 맹세도 하고 거짓말한다는 것이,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볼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따라갈 수 없다. 우리는 이 세상을 따르지 않고 경건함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우리는 진리를, 우리는 정직하게 내, 나에게 해로워도 나에게 유익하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그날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경건하지 않은 것은 다 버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 삶 안에서 경건치 않는 것은 다 버려야 된다. 우리가 오늘날 이 세상을 볼 때 참 경제적으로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저번에는 그리스가 그 문제가 있었죠. 요새는 스페인이 그렇다랍니다. 그러면서 계속 그 유럽에 있는 전체 모든 그 유럽에 소속된 European Economic Countries가 다 지금 넘어질라 그래요. 이러한 것을 볼 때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 이 세상이 이대로 살 수 없다. 이대로 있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넘어갈 것이라는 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을 볼 때 우리는 더 깨어 있으면서 벌써 이천십이 년도가 됐으면, 하루하루가 지났으면 우리가 하루가 더 예수님 오실 그날이 더 가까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천십이 년도면 이제는 더 가까웠다. 하루하루 매일매일 빨리 갈 때마다 우리는 깨어 있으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경건함으로 살아야 된다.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나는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대로 나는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 하는 그 결정이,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젊은이나 어른들이나 나이 많은 분이나 나이 작은 분들이나 모두 다 우리는 깨어있으면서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오실 그날 우리는 기뻐하면서 나에게 참으로 복스러운 소망이 이루어진다는 날이라고 우리는 기대하면서 준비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만 지금 남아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만 남아있고 참 우리는 계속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지금 예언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눈으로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그날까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제자 삼는 그 사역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우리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 보면 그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우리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상을 받는 그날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경건한 자가 되시기를, 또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를 되시는 우리 모든 부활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